고시원에서 말도 안 되는 홈파스를 혼자 합니다. 와우, 장난 아닌데? 미쳤습니다. 냄새가 너무 고소하다. 어우. 지금 이번 떡볶이는 찜닭 브랜드 중에 찜이라고 있잖아요. 일단 한 입 먹고 말하겠습니다.
맛있다.
한 입 더 먹고 말하겠습니다. 음. 소개를 하겠습니다. 떡 브랜드 두찜 있잖아요. 아마 이번에 새로 런칭한 브랜드입니다. 여기 보면은 다 먹은 떡볶이는 네가 처음이야. 떡볶이 원핏은 너로 정했다 라고 적혀져 있는데요. 또 배고프니까 한 입 먹겠습니다. 아, 치즈볼 진짜 좋아합니다. 어쨌든 이번 신메뉴 광고를 받았는데 그 요청하셨던 게 불망 떡볶이라는 신메뉴와 트러플 크림 떡볶이가 이거거든요. 두 개가 신메뉴여서 같이 왔었는데 아 후기를 보니까 불망 떡볶이는 저는 아 이거 <laughs> 솔직히 제가 아예 리뷰 자체가 불가능할 것 같다. 개인적으로 너무 맵찔이다. 그래가지고 트러플 크림만 받기로 했습니다. 제가 이전에도 되게 크림 파스타라고 이야기를 했었는데요. 근데 제가 확실히 집에서 그냥 해먹는 파스타와는 그 맛의 풍미가 다르네요. 오뎅. 치킨이 칠천 원인데 이것도 되게 맛이 괜찮은 것 같아요. 양도 많고. 이렇게 조금 먹겠습니다. 이것저것 섞어서 주문을 했는데요. 비엔나나 이런 게 추가로 메뉴에 있어서 아, 아예 없나 싶었는데 기본적으로 뭐 비엔나나 메추리알 이런 것들이 들어 있었네요. 확실히 일반 크림 떡볶이보다도 딥하다 해야 되나? 그런 맛이 확실히 있기는 합니다. 저는 한번 천오백 원밖에 안 해가지고 양이 괜찮아 보여서 같이 시켰는데 양이 <laughs> 진짜 가득 들어있기는 합니다.
꾸덕꾸덕. 양도 이 정도면은 괜찮죠. 아니, 아까운 크림들. 지금 영상은 안 보이지만 땅바닥에 좀 흘렸습니다. 크림에 먹는 치즈볼. 생각해보니까 크림 떡볶이를 먹을 때 오뎅을 먹은 적이 없는 것 같네요. 오뎅은 제가 추가를 했습니다. 제가 위가 커서 다 먹을 수 있으면 좋긴 하겠지만 다 먹지는 못합니다. 만두를 먹어볼게요. 따로 먹어야겠다.
맛있다.
그래서 원래 크림 떡볶이만 먹으면 사실 느끼할 수가 있잖아요. 그래서 이번에 불망 떡볶이가 같이 나왔던 게 섞어서 먹으라고 이번에 같이 신메뉴가 나왔기도 했는데, 사실 저는 <laughs> 너무 맵찔이어서 걱정이 돼서 이번 크림 영상만 찍었거든요. 근데 딱 이거 주문해보실 분들은 그렇게 먹어보는 거 추천드립니다. 그렇게 많이 먹으시더라고요, 다른 분들은. 치킨 같은 경우에는 텐더보다는 확실히 좀 부드러운 느낌이고, 그리고 닭다리살 그런 느낌의 치킨 맛이 납니다. 이제 왔었거든요, 서비스로. 누룽지인 것 같은데 배가 불러서 이거를 <laughs> 다르면 너무 버리게 될 것 같아가지고 조금만 먹어보겠습니다. 근데 누룽지랑 크림 조화도 되게 괜찮을 것 같네요. 먹으니까 또 씹어 먹는 맛이 있네요. 고구마 튀김을 좋아하는데 이걸 안 먹고 있었네. 배불러지기 전에 또 한 입 먹어보겠습니다. 날이 너무 더운 고시원이라서 지금 영상에서는 보일지 모르겠지만 지금 땀이 주르륵 나면서 먹고 있거든요. 그 전만 아니라면 진짜 훨씬 더 맛있게 먹고 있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모짜렐라 치즈를 넣은 게 진짜 잘한 것 같아요.
생각해보니까 또 메추리알은 안 먹었군요. 튀김이 있었던 걸 말하면은 김말이? 이 오뎅 맞나? 어쨌든 이렇게 모든 튀김을 시켰을 때 나옵니다. 제가 막 과, 대식가가 아니어가지고 벌써 배부르거든요. 사실 떡볶이만 시켜가지고 뭔가 이거 하나만 시키는 건 좀 그럴 것 같아가지고 사이드 메뉴랑 같이 시켜서 이번엔 떡참 떡볶이를 소개를 시켜드렸는데요. 크림을 되게 좋아하는 사람의 입장으로서 이 크림 떡볶이도 되게 맛있었고 트러플이라서 그런지 어쨌든 되게 풍미가 짙은 맛이 납니다. 그리고 저는 되게 가성비를 중요하게 생각하는 사람인데 이거 치킨도 칠천 원인데 되게 많아가지고 둘이서 먹는다고 하면 떡볶이에 치즈에 치킨에 감자 이렇게 시키면 성인 두 명이라면 충분히 먹고도 남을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양념소스 하나를 찍어 먹고 마무리하겠습니다. 소스에 빠진 마지막 치킨 한 입. 아, 맛있다. 배불러. 지금 현재 이 떡참 같은 경우에는 팔월 일일부터 배민에서 할인한다고 하니까 먹고 싶은 분들은 한번 확인해 보면 될 것 같습니다.
맛있겠다. 어제 시켰다고?
한 번에 한 병을 되살리는 기술은 없습니다.
나는 근데 약간 마요네즈를 안 먹다 보니까 약간 마요네즈가 조금 덜했으면 좋겠.
시원해?
아니, 시원하진 않지. 삼십 도는 되는 것 같아. 아니 진짜 그냥 가만히 있으면은 괜찮아.
우연히 발견하고 우리 딸 몰래 훔쳤죠.
지금보다 날씨가 더 더워질 수가 있나? 를 하나 고시원에 가져가도록 하겠습니다.
버린 제가 불쌍해서 길바닥에다 그게 그게 여러분께 직접 제 신임 여부를 묻고 싶습니다.
지하철을 거의 교통에 두 시간 동안 있었는데 안 덥길래 아 오늘 날씨 좀 괜찮아 이랬는데 나오자마자 우기네요. 시원이 과연 얼마나 또 더울지 기대를 <laughs> 해보겠습니다. 아 너무 더워.
원래는 올 때 좀 채소나 상추나 버섯이나 좀 사올라 했는데 대형마트가 일요일날 그 이 주에 한 번씩 문을 닫거든요. 그래가지고 못 샀습니다. 집에서 오이 하나 가져왔는데 가져오길 잘했네요.
원래 밥을 안 먹으려고 하는데 고기 앞에서는 또 빼먹을 수가 없었네요. 근데 뭔가 그 고기가 삐쩍 마른 것 같지? 그 고기 구울 때 그냥 얼어 있었거든요? 그래가지고 그런 것 같습니다. 어느 정도 자연스럽게 해동이 된 상태에서 구웠어야지 더 비주얼적으로 딱 마르지가 않는데 그래서 마른 것 같아요. 맛있다. 뭐 라면에 끓여 먹을 때도 이거 넣으면 좋고, 일단 가격이 굉장히 싸니까요. 인터넷에서 싸도 싸고, 그리고 뭐 그냥 집 근처 정육점이나 아니면 집 근처 대형마트 가더라도 뒷다리살 진짜 뭐 백 그램에 막 육백 원, 칠백 원 그 이하로도 많이 파니까요. 김을 먹겠습니다. 참치는 아니고 돼지고기 중에 가장 싼 뒷다리살이지만 따로 먹어야겠다. 제가 고시원에서는 이전에도 말했지만 고기를 엔간하면 잘 안 구우려고 해요. 너무 기름이 많이 튀기고 그리고 냄새가 많이 퍼지니까. 그리고 여기 고시원 와서 삼겹살 구워 먹은 적은 한 번도 없는데 뒷다리살은 또 구우면은 물론 양념된 고기보다야 좀 기름이 나오겠지만 많이 안 나거든요. 그래서 이제 자취하는데 좀 냄새가 고기 구우면 신경 쓰인다 하시는 분 뒷다리살 강추합니다. 이도 한 입. 제가 맨날 일 일 오이 하는데 뭔가 먹을 때는 오이를 잘 안 먹는 것 같아요. 먹기 전에 하나씩 까먹을 때가 많고 또 잘 안 들어가네, 밥 먹을 때는 오이가. 김에 고기만 넣어서 마치 오마카세처럼 밥을 다 먹어버렸네요.
고기밥. 거의 오늘은 천오백 원 정도로 아주 밥을 한 개 또 맛있게 먹어봤습니다. 오이는 버리지 않고 저희 피부와 건강을 위해서 남은 거를 열심히 먹도록 하겠습니다. 이게 신상으로 나왔는데 맛이 너무 궁금해서 구매해봤어요. 타먹는 투썸 아메리카노. 원래 카누를 많이 마셨었는데 이게 할인을 해가지고 거의 하나에 한 백 원 정도에 판매를 하더라고요. 그래서 이번에 구매해봤습니다. 아침마다 저는 요플레를 하나씩 챙겨 먹어서 뭐 이거는 함치체에는 자취생한테 필수로 있어야 되는 아이템이죠. 건강을 위한 오이 하루에 하나씩 먹습니다. 그리고 네, 로제 떡볶이를 하나 사봤습니다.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사온 네, 샐러드입니다. 시장에서 먹으면 비주얼이 괜찮거든요. 근데 어쩔 수 없이 포장이어서 어느 정도 양해는 해야 될 것 같습니다. 랑 섞여 있어서 괜찮거든요. 근데 요즘 너무 무겁게만 먹은 것 같아가지고 이번에 하나 사왔습니다. 제가 원래 동국대학교 다닐 때 근처에 샐러디가 있었는데 자주는 아니어도 꽤 가서 먹었었는데 되게 좋아하는 브랜드입니다. 이걸 뿌려야 되는데 제가 좀 칠리 드레싱을 안 좋아하거든요. 드레싱을 다른 거를 가져왔어야 되는데 깜빡했습니다. 그냥 먹어도 맛 괜찮아요. 그 연어를 좋아하거든요, 거기 샐러드에서. 근데 오늘은 다른 거를 먹어봤습니다. 근데 뭔가 소스가 없으니까 좀 안 섞이는 느낌이긴 한데, 음, 아, 계란이 왜 이렇게 맛있지? 고시원에 있을 때는 계란은 안 사거든요. 왜냐면 혼자 있을 때 뭔가 계란을 또 여러 개 사놓으면 항상 썩을 때가 많아가지고 안 사는데 이렇게 먹으니까 맛있네요. 음, 베이컨. 베이컨이 안 보이긴 하지만. 근데 요즘 한 끼에 칠천 원 이하로 먹기 힘들잖아요, 밖에 나가서. 근데 이게 사실 일반 성인 남자 기준으로 배는 안 차긴 하지만 그럼 한 번씩은 먹기 되게 괜찮습니다. 내 몸을 위해서.
너무 제가 무슨 풀만 먹는 것처럼 나오는데 밥 안에 있습니다. 샐러드만 선택할 수도 있을 거예요. 근데 솔직히 뭐 그거는 <laughs> 너무 배고플 것 같고 저는 밥이랑 같이 먹습니다. 그리고 여기 이거 말고 또 랩이 있는데 랩이 되게 맛있거든요. 다음에는 언제 한번 랩을 가져와서 먹어볼게요. 이거는 많이 없이 한 입. 음. 채소가 너무 많이 남았을 뭐야. 계란을 찾았는데 흰자밖에 안 남았네. 토마토를 안 좋아해서 토마토만 빼고 먹도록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건강하게 먹었다. 또 한 끼를 먹었는데요. 뭐 가끔 몸을 위해서 한 번씩은 먹고 있는 식사였습니다. 이번 영상을 마치려고 하는데요. 제가 이번 브이로그에서 조금 교정기가 또 좀 풀려 있어요. 그래서 먹는 게 되게 조금 부자연스럽게 나왔을 수도 있을 것 같은데 그래서 최대한 노력은 해봤거든요. 영상에 또 잘 나와 있으면 좋겠네요. 또 좋아요, 댓글은 저한테 많은 힘이 되고 항상 이 영상 시청해 주시는 모든 분들께 정말 감사하다는 말씀 드리고 싶습니다. 그럼 이번 영상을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